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은 지리산의 하늘이 다 구름이 꼈네요. 이 하늘이 완전 지금 새카만 거 보이시죠? 어, 오늘은 비가 올려나 봐요. 음, 하늘이 완전 지금 이렇게 흐려요. 여러분, 오늘은 군산시청이 이렇게 아침 훈련하는 걸 제가 찍게 되었습니다. 어.
사십칠, 사십칠, 삼십삼, 삼십일,
매기고 있어요. 멋있게 잘 나오고 있어요. 화이팅! <laughs> 그래도 아.
사십오.
아, 여러분 이렇게 선수들 운동하는데 비가 내립니다. 비가 와도 이렇게, 어, 그냥 운동을 한다고 합니다. 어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.